밑까지 싸시고 햇빛과 열로 쪼이시니 기고 날고 탈바꿈하고 헤엄치고 씹는 온갖 동식물들이 많이 볼 얻느니라. 사람과 만물이 다같이 세 가지 착함을 받나니 이를 성명정이라 하노라. 사람은 온전히 받고 만물은 치우치게 받느니라. 참 성품은 선악도 없으니 이는 상철로서 두루 통하고 참 목숨은 청탁도 없으니 중철로 다 알며 참 정기는 후박이 없으니 하철로 잘 보존하노라. 참함을 돌이키면 다같이 상제의 마음을 알지어라. 사람들은 아득한 땅에 태어나면서부터 세 가지 망령됨이 뿌리 박나니 이는 마음과 기운과 몸일지라. 마음은 성품에 의지한 것으로서 착함과 악함이 있으니 착하면 복되고 악하면 화가 되느니라. 기운은 목숨에 의지한 것으로 맑고 흐림이 있으니 맑으면 오래 살고 흐리면 일찍 죽으며 몸은 정기에 의지한 것으로서 두텁고 엷음이 있으니 후하면 귀하고 박하면 천하게 되느니라. 참함과 망령됨이 서로 맞서 새 길을 지으니 느낌과 숨쉼과 부딪힘이라 하노라. 이것이 굴러 다시 열여덟 경계를 이루나니라. 느낌에는 기쁨, 두려움, 슬픔, 성냄, 탐냄, 시름이요. 숨쉼에는 향내, 술래, 추위, 더위, 마름, 축축함이노라. 부딪힘에는 소리, 빛깔, 냄새, 맛, 음탕, 다음이니라.
뭇 사람들은 착하고 악함과 맑고 흐림과 두텁고 엷음을 서로 섞어서 경계의 길을 따라 함부로 달리다가 나고 자라고 늙고 병들고 죽는 괴로움에 떨어지고 말지만은 밝은 이는 느낌을 그치고 숨쉬는 것을 고르게 하며 부딪힘을 금하여 한 뜻으로 되어가서 망령됨을 돌이키니 곧 참아라. 크게 상제의 기틀을 발하나니 지성을 통하고 공적을 완전히 이룬다 함이 바로 이것이니라. 상제의 깊은 사랑을 온전히 받을지어라. 구천응원 내성보화 천존이 천음으로 하명하노라. 상제께서 이르시기를 인간의 무리들아, 푸르고 푸른 것이 하늘이 아니며 아득하고 아득한 것도 하늘이 아니니라. 하늘은 형태와 바탕됨이 없고 끝도 없으며 위와 아래 동서남북의 사방도 없으며 텅 비어서 어디에나 있지 않은 것이 없고 포용하지 않는 것이 없느니라. 상제님은 위 없는 첫 자리에 계시사 큰 덕과 큰 지혜와 큰 힘을 지니시어 하늘을 내시고 무수한 우주를 주재하시며 만물을 창조하시되 티끌만한 것도 빠뜨리심이 없으며 밝고도 신령하시어 감히 이름지어 헤아릴 길이 없느니라.